올라! 한섬이 지구를 위해 착한 데님을 만든다는 사실 아시나요? 바로 폐수를 재활용하는 분리막 설치를 지원하고 있는데요. 분리막이란 폐수를 필터링하는 장치로 분리막으로 정화된 물은 100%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근데 데님과 물이 무슨 관계냐고요? 데님 한 장을 생산하는데 약품 처리된 엄청난 물이 사용되는데 분리막을 설치하면 폐수를 줄이고 물을 재활용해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이렇게 한섬이 분리막 설치를 지원하는 이유는 지속 가능한 패션을 위한 친환경 데님을 생산하기 위해서입니다. 푸른 지구를 위한 한섬의 친환경 데님은 탈색, 주름 등 명암 넣는 작업과 빈티지 같은 디테일한 효과 작업 후 세탁과 건조 과정을 통해 완성됩니다. 분리막은 폐수 처리 맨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되는데 하루 3,000장의 데님 생산 시 물 사용량이 약 350에서 450톤이라니 데님 한 장당 약 100에서 150리터의 물이 사용되는 셈이네요. 이처럼 분리막 설치는 폐수가 눈으로 보일 만큼 깨끗해지고 100% 재활용이 가능해서 결국 물 사용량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옷만 잘 입어도 지구를 살릴 수 있어요. 한섬의 다양한 브랜드에서 지구도 패션도 생각하는 착한 데님을 함께 입어보실래요?